자, 우리 사십구 번에서부터 질문 받아보실 건데 새로 오신 분들은 요거 워크북 좀 펼쳐주세요. 요 워크북에 아, 요게 지금 몇 페이지야? 사십구 번이면은 네, 새로 오신 분들 워크북에 보자. 요게 육십이 페이지 좀 펼쳐주실게요. 육십이 페이지. 자, 사십구 번부터 육십 번까지 질문 받아볼 건데요. 다음 주에는 육십일 번부터 칠십이 번까지 뒤에 있는 해설지 보고 공부해 오시면 되세요. 오늘처럼. 그래서 어, 해설지 봐도 모르겠다 싶은 거는요, 그냥 와서 쿨하게 문제 틀리시고 그 다음에 질문하시면 되세요. 자, 보십시다. 사십구 번이 질문인 사람, 사십구 번. 아, 요거 질문이에요. 네, 사십구 번도요. 가끔 이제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자, 사십구 번 보시면은 y는 x의 n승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를요, 우리 한번 지엑스라고 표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에프엑스라고 할까요? 네, 에프엑스라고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우리가 f prime x를 지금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h가 영으로 갈 때 h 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계산을 해주셔야지 되세요. 그러면은요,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f에다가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한번 대입해 보시죠. 어떤 친구가 만들어지냐면은 x 플러스 h의 n승이라는 친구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x의 n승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요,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를 하셔야지 되냐면, 여러분 a 마이너스 b를 보세요. 요거 a 마이너스 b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친구는 어때요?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라는 요런 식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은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어떻게 되죠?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라는 요런 수열이 돼가지고 수열이 된다. 인수분해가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a의 n승 마이너스 b의 n승에 대해서도 한번 보실게요. 자, a 대신에 b를 대입하면 영이 되죠. 그 얘기는 얘가 누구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냐면 a 마이너스 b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와 마찬가지로, 자, 요거 곱해서 a의 n승 나와야 되니까 a의 n 마이너스 일승부터 시작해서 a는 한, 한, 한 차수씩 줄어들고 b는 한 차수씩 늘어나는 구조로 식이 전개가 돼요. 그래서 a의 n 마이너스 이비 그리고 쭉 가서요, 마지막에 b의 n 마이너스 일승까지 나오면 되겠네요. 요거 인수분해하는 거 기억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요, 요 친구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어떻게 해요? 얘가 지금 a고요. 얘가 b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가 와야 되죠? a 마이너스 b가 들어와야지 되죠. x 플러스 h 마이너스 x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a의 몇 승요? n 마이너스 일 승.
그리고 a의 엔 마이너스 이 승에다가 b 하나 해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가요. 이렇게 가서 마지막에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요렇게 들어가게 되겠네요. 질문하신 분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그러면은요, 여기에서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도 약분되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서 h가 영으로 가주시면 되시거든요. 자, h를 영으로 보내보자. 요게 어디로 가요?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그 다음에 h를 영으로 보내보세요. 요거는 x의 엔 마이너스 이 승에다가 x 곱해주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요. 마지막까지 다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 그러면은 똑같은 거 몇 개 더 하시는 거냐면은 여기에서 자, 얘는 x의 영승이라는 애가 사실 곱해져 있었고요. 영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총 n개가 있어요. 누가요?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는 친구가 총 n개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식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리고요. 우리 조교쌤 쪽지시험 저기 지은 조교님한테 갖다 주고 오세요. 아, 주고 왔어요? 어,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질문하신 분은 요거 이해되셨을까요? 예, 저거요. 다항함수 미분하시는 거 은근히 아, 아이들이 잘 못하시거든요. 식은 다 물론 외우죠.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저거 미분하는 과정도 좀 반드시 공부 좀 해주시고 오십 번이 질문인 사람, 오십 번, 오십일 번, 오십이 번. 네, 요거는 보통 질문 없으시더라고요. 넘어가서 볼게요. 오십삼 번, 오십사 번. 네, 오십사 번이 지금 보자. 오십사 번이 아, 곱의 미분이네요. 요것도요. 원하는 친구 그냥 갖다 쓰고 지워버리시면 되시거든요. 자, 오십사 번 한번 보실게요. 오십사 번 문제에서 보시면은 y라는 친구는 에프엑스, 지엑스라고 했어요. 그럼 얘를요, 에이치엑스로 놓으시면은 h가 있다가 영으로 갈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헷갈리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이엑스라는 친구로 놔보도록 할게요. 자, I prime x를 구해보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 분의 ix 플러스 h 마이너스 ix죠. 그러면 ix 플러스 h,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대입해보니까 f, x 플러스 h, g, x 플러스 h가 되고 여기에서 ix를 빼주셔야 되거든요. 에프엑스, 지엑스를 이렇게 빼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질문하신 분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은 네가 여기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h가 영으로 갈 때요. 지금 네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 요런 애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너는 여기에 일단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에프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있었으면 좋겠죠. 지금 누가 있었으면 좋겠냐면은 저 에프엑스 플러스, 아, 저 말이 안 나와. 그럼 여기에 지금 누가 있었으면 좋겠어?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요, 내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를 갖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식대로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원래 식에는 얘한테 누가 곱해져 있었는데요. g x 플러스 h가 곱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g x 플러스 h를 요렇게 곱해주세요. 그럼 원래 없던 누구를 빼주신 거냐면 에프엑스 g x 플러스 h를 빼주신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더해주셔야죠.
자, 요렇게 더해주시고 뒤에 누가 빠져있죠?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애가 요렇게 빠져있어요. 그럼 얘들아, 여기에서요. 자, 요 친구는 에프엑스로 묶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라는 요 친구가 되고 있어요. 질문하신 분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친구가 어디로 가요? h가 영으로 가니까 f prime x로 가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가 어디로 가요? h가 영으로 가니까 gx로 가죠. 그래서 f prime x 곱하기 gx 더하기, 자, 요 친구는 그냥 뭐 에프엑스죠. h가 영으로 가든 말든. 그 다음에 요 친구 h분의 g, 요 친구가 어디로 가요? g prime x로 가게 되면서 너가 알고 있던 곱의 미분법에 관한 식이 나오게 돼요. 질문하신 분 이해되실까요? 네. 그래서 뭐를 빼고 더하는지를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뭘 빼고 더하는지를 외우시는 게 아니고요. 내가 원하는 애를 갖다 쓰고 지워버리니까 자연스럽게 빼고 더해지는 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하셔야지 외워서는 못 풀어요. 자, 그 다음에 오십오 번이 질문인 사람. 오십육 번. 네, 요것도 간혹 질문 있으시더라고요. 자, 요거는요, 사십구 번을 좀 이용을 하셔야 돼요. 오십육 번 보십시다. 오십육 번에 y는 에프엑스의 n승이라는 요런 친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요 친구를요, 지엑스라는 친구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요, 그림 맞추기 하실 거예요. 자, 보십시다. limit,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g prime x예요. 그럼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를 해주시면 되시죠. 자, gx 플러스 h가 누구냐면은 f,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대입한 거 마이너스 그 다음에 f, x의 n승이에요. 자, 질문하시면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그러면은요, 이 친구를 어디에서 이제 힌트를 가지고 오셔야지 되냐면은 여기에서 힌트를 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자, 이 친구를 잘 보시면은요, 지금 이 친구를 보니까 요게 h라는 친구가 사실 누구냐면은 x 플러스 h 마이너스 x라는 요런 친구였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림 맞추기 좀 해보실게요. 얘를 세모라고 생각해봐. 얘를 세모라고 생각해봐. 얘를 네모라고 생각해봐. 얘를 네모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 식을 정리하니까 뭐가 나왔어요? n 네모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나오게 되었거든요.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서도 세모, 세모, 네모, 네모 한번 맞춰봅시다. 얘를 세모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그림 맞추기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네모라고 생각해봐. 자, 그러면은요, 내가 원하는 거 갖다 좀 써봅시다. h가 영으로 갈 때 지금 이쪽에는 세모의 n승 마이너스 네모의 n승이에요. 자, 그럼 밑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모 마이너스 네모가 있으면 좋겠죠. 세모가 누군데요? f, x 플러스 h. 자, 네모가 누군데요? 에프엑스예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애를 갖다 써버리세요. 자, 그 다음에요, 원래 없던 애 갖다 썼으니까 어떻게 지워버리셔야 되겠죠? 자, 지워보실게요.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지워보시고, 자, 원래 식의 밑에 누가 있었어요? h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잖아. 저 친구랑 지금 똑같아 버렸거든? 그러면은 아까 저 친구 인수분해 잘 해보셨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굳이 한 번 더 하실 필요는 없죠. 이 결과가 n 네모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래요. 네모가 지금 얘거든요. 그래서 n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되고요. 요 친구는 요게 f prime x네요. 네, 요런 친구가 요렇게 나와주게 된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오십칠 번이 질문인 사람. 네, 오십칠 번이요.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에도 기출이 된 문제인데 사실 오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질, 어, 증명해 주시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제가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에서 어떤 식으로 출제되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미리 좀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어차피 나중에 다 직접 기출문제로 풀기는 하실 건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요 E라는 친구가 있고 에이엔이라는 친구는요 점점 줄어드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비엔이라는 친구는요 점점 늘어나는 친구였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limit 에이엔의 값을요 알파로 하기로 하고 limit 비엔의 값을 베타라고 하기로 했어요. 당연히 n이 무한대로 갈 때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를 구해보니까 이, 베타를 구해보니까 이가 나오게 되었고 요 수열은요 사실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받으셨던 그 수열이에요. 제가 한양대학교 기출문제라고 했던 수열. 자, 그래서 요런 애가 나오게 되었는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에서 구해보라는 거는 뭐였냐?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알파 분의 f p an 마이너스 f p 알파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 아, bn 마이너스 베타 분의 f p 아, bn 마이너스 f p 베타가 성립하는 조건을 구해달라고 했거든요. 참고로 여기서요 지금 두 함수가 섞여 있는데 피엑스라는 함수는 다항함수예요. 자, 여러분 다항함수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여러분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데 다항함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이 문제에서 뭘로 줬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디의 절대값이라는 요런 친구로 줬었어. 그럼 f라는 함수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런 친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지금 에프엑스예요. 자, 그랬을 때 요게 이제 성립하게 하는 지, 어, 저기 뭐야 D의 조건을 구해보라 뭐 이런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었었거든요. 자, 그러면은요 이 문제를 여러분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누구냐면은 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사실 점화식으로 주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점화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반항을 구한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날려서 알파랑 베타를 구해내셔야 되는 거였거든요. 그럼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죠. 왜냐하면은 에이엔이라는 여기 음, 저기 우리는 보통 x가 들어가는 형태를 보시지 수열이 들어가는 형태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뭘 하셔야 돼요? 치환하셔야 돼요. 항상 내 눈에요 보기 좋은 형태로 좀 치환 좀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에이엔이라는 애를 누구로 치환하셔야 되냐? x로 치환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 여러분 제가요 이 얘가 무한대로 갈 때 알파로 수렴하는데 그 값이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요 이 이의 상태는 어떤 친구야? 첫 번째 숫자로 쓸 수 있는 친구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극한이다. 자, 이 이는 어떤 상태일까요? 첫 번째 숫자이다.
극한이다. 자, 이거 대부분 틀리시더라고요. 숫자예요, 숫자. 극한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요. 그러면은 자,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봐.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어떤 숫자로 수렴하니? 라는 질문이에요. 그러면 그 숫자는 이예요 라는 대답이거든. 그래서 그러면은요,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알파는 이라는 게 숫자로 정의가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가지 않더라도 예, 요 알파라는 데는 그냥 뭐가 되는 거냐면은 그냥 이라는 친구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걸 알파로 두고 푸실 이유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만약에 알파가 극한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친구면은 알파를 이렇게 바꿔서 쓰시면은 안 되시거든요. 왜냐하면 n이 어디로 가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계속 움직이는 상태에 있는 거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분명히 알파가 숫자예요. 어디로 수렴하니? 이로 수렴해요 했을 때 그 이라는 친구는 숫자란 말이야. 그래서 정확한 숫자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베타도 그럼 마찬가지예요. 예, 요렇게 그냥 이로써 써주셔도 괜찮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실까요? 자, 그러면은요, an을 x라고 치환해 보시면 요 친구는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 자, an 대신에 x, an 대신에 x를 한번 써보기로 할게요. 자, 요런 친구가 만들어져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합성함수의 미분을 하시는 법을요, 제대로 알고 계셔야지 사실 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요, 이거 어떻게 바꾸셔야 되죠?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내가 지금 an을 x로 보고 있지. an은 어디로 가요? x는 이로 가거든요. 이로 수렴하니까. 그런데 이의 어느 쪽에서 오고 있어요? 이보다 큰 쪽에서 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푸시는 한양대학교 문제가 기출이 된 적이 있었어요. 첫 번째 문제가 이제 점화식을 통해서 일반항 기출, 저기 뭐 일반항 구하시고 극한 구하시는 거, 그리고 이 번에서 삼 번 문제가 이렇게 하시는 거, 사 번에서 오 번 문제가 합성하는 순서만 바꿔놓은 거. 합성하는 순서만 바꿔놔도요, 문제가 개 어려워져요. 그래서 그거는 저랑 같이 나중에 진짜로 푸실 때 하실 거고 일단은 간략하게 좀 보실게요. 그러면 이 친구 밑에 뭐가 왔으면 좋겠어? 피엑스 마이너스 피투가 왔으면 좋겠죠? 그치? 그 다음에 위에는 F 피엑스 마이너스 F 피투 곱하기 어, 어, 나 문제 순서 바꿨었다. 이런. 자, 뭐 이런 애가 이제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엔도 x로 치환하시면 되거든요. 가끔 이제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an을 x로 치환했는데 어떻게 bn도 x로 치환해도 돼요? 왜냐면은요, limit라는 식을 도와주고 사라지는 문자이기 때문에 같은 문자로 치환해도 상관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limit를 잘 보세요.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이나 t가 일로 갈 때 t 플러스 일이나 어쨌든 결과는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해주실 필요가 없단 말이야. 네 눈에 가장 보기 편한 형태로만 바꿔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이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이보다 작은 쪽에서 오겠죠. bn을 x로 치환하시면은, 왜냐하면은 이로 가는데 이보다 작은 쪽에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식은 앞에랑 똑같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뭐가 나오게 되냐면은 이 친구가 지금 누구냐면은요. 이 친구가 지금 p prime 누구예요?
이죠. 근데 함부로 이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은 우미분 계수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p prime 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는 이유는요. p가 다항함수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다항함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항함수는 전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선택하든지 간에 우미분 계수랑 좌미분 계수랑 그냥 미분 계수랑 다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안심하고 그냥 p prime 이라고 써줄 수가 있고 얘한테서 이제 구분을 해주셔야지 되는 문제가 나오게 되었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푸는 문제. 그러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이런 종류의 문제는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미분이라는 거를 도함수의 정의를 알고 풀지 못할 경우에는요. 아예 손을 못 대요. 이런 종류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자꾸 지금 이 워크북에서 이런 것들을 좀 시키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정의 이용해서 유도하시는 거. 예, 반드시 알아두셔야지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오십팔 번 평균값 정리. 이거 제발 좀 외워주세요. 평균값 정리 질문인 사람. 평균값 정리랑 사이값 정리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섯 개 학교를 논술을 지원하시면 그 중에 한 네 학교 정도에서는 평균값 정리랑 사이값 정리가 출제가 될 거예요. <coughs> 자, 오십구 번. <clears throat> 롤의 정리가 질문인 사람. 육십 번. 어, 육십 번 질문이에요? 육십 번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 육십 번 보시면은요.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뭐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요거 계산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다 전개를 해보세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어, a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a 알파 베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그냥 적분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적분해서 뭐가 돼요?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세제곱 되죠? 요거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그래, 야, 나머지 마찬가지로 계산해서 정리하시면 되세요. 별거 아니에요. 질문하시면 여기까지만 해드려도 될까요? 예, 요거 그냥 다 그냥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냥 계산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자, 다음 주에는 그래서 육십일 번부터 칠십이 번까지 공부해 오시면 되시고요. 오늘 처음 온 친구들도 뒤에 있는 해설지 보고 공부하셔가지고 이거는 해설지 보고 공부하셔야 돼요. 어차피 증명이기 때문에 해설지 보고 공부하시고요. 모르겠는 거는 와서 쿨하게 틀리시고 질문하시면 되세요. 네, 영상 꺼주시면 되세요.